안녕하세요. 60세 이후의 삶을 밝혀드리는 은빛 설명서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냉장고를 열어봐도 먹고 싶은 게 없어요. 평생 좋아하던 음식도 이제는 별로고 한 숟가락 뜨면 배가 불러서 더 못 먹겠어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하고 넘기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부산에 사시는 김정수 씨 이야기예요. 올해 71세인데요. 김정수 씨는 평생 대식가였어요. 젊었을 때는 밥 두 공기에 반찬 푸짐하게 해서 드셨죠. 부인이 해주는 음식은 뭐든 맛있게 드셨어요. 특히 아침 식사를 정말 좋아하셨어요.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오면 배가 고파서 견딜 수 없었거든요. 밥 한 공기 뚝딱, 국 한 그릇 후루룩. 이게 김정수 씨의 일상이었어요. 그런데 작년 가을부터 이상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배가 안 고픈 거예요. 예전 같았으면 밥상 차리는 소리만 들어도 기분이 좋았는데 점심시간이 와도 별로 먹고 싶지 않고 저녁에도 마찬가지였어요. 부인이 정성스럽게 차려준 밥상을 보고도 한숨만 나왔어요. 먹어야 한다는 생각은 드는데 입에서 넘어가지 않았거든요. 처음에는 스트레스 때문인가 싶었어요. 은퇴하고 나서 무료해서 그런가 하고요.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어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전혀 나아지지 않았어요. 3개월 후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의사가 깜짝 놀라더래요. 몸무게가 8kg이나 줄어 있었어요. 근육량도 15% 감소했고요. 의사가 심각하게 말하더래요. 이 상태로 계속 가면 위험할 수 있다고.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있어요. 김정수 씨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65세 이상 어르신의 60% 이상이 젊을 때보다 후각 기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80세 이상은 무려 80%나 돼요. 후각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음식 냄새를 못 맡죠. 냄새를 못 맡으면 음식이 맛없게 느껴져요. 식욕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잠깐 댓글로 한번 알려주세요. 지금 이 영상을 어디에서 보고 계신가요? 서울에서 보고 계시나요? 부산, 대구, 전라도, 충청도, 아니면 강원도나 제주도에서도 보고 계신 분 있나요? 정말 궁금해요. 우리나라 전국 방방곡곡에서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그리고 연세는 어떻게 되시나요? 60대이신가요? 70대? 혹시 80대도 계신가요? 댓글에 지역과 나이 한번 적어주세요. 그리고 입맛은 어떠신지도 알려주세요. 요즘 밥이 잘 안 들어가시나요? 예전만큼 맛있지 않나요? 솔직히 말씀해주세요. 창피한 일이 아니거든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인천에 사시는 김순자 씨도 똑같은 고민을 하셨거든요. 올해 68세세요. 김순자 씨는 평생 음식을 남겨본 적이 없으셨어요. 전쟁 겪으신 세대라 아깝다는 마음이 몸에 배어 있으셨죠. 그런데 요즘에는 한 숟가락만 떠도 목에서 안 넘어가더래요. 가족들이 맛있는 음식 해줘도 고마운 마음만 있지 먹고 싶은 마음은 안 들었어요. 이런 상황이 6개월이나 지속됐어요. 결국 몸무게가 12kg이나 빠졌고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무서운 통계를 발표했거든요. 의도하지 않은 체중 감소가 있는 시니어분들의 1년 내 사망률이 일반인보다 2.5배 높다는 거예요. 단순히 밥맛 없는 게 아니라 생존과 직결된 문제였던 거죠. 하지만 다행히 김정수 씨와 김순자 씨는 지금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어떻게 변하셨을까요?
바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실천하셨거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콩나물국에 고추 넣기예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입맛이 확 돌아온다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왜 그럴까요? 과학적인 근거가 있을까요? 네, 있어요. 색의 비밀 저자인 노무라 준이치 박사는 색에 대한 식욕 반응을 알아보는 연구를 통해 식욕 스펙트럼을 발표했는데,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람들은 빨강과 주황에서 가장 높은 식욕 반응을 보인다고 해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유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젊었을 때 생각해보세요. 밥 시간만 되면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났잖아요. 냄새만 맡아도 군침이 돌고, 지금은 어떠세요? 밥 시간이 와도 별로 안 고프죠? 이게 우연이 아니에요. 우리 몸의 시스템이 완전히 바뀐 거거든요. 대구에 사시는 이동규 씨 이야기 들어보세요. 올해 74세세요. 이동규 씨는 젊었을 때 건설 현장에서 일하셨어요. 새벽 6시에 일어나서 7시에 첫 식사, 점심시간만 되면 도시락 2개는 기본이었어요. 그래도 오후 3시쯤 되면 배고파서 붕어빵이나 호떡을 사 드셨고요. 저녁에 집에 오면 부인이 차려준 밥상에서 밥 2공기는 거뜬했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전혀 배가 안 고파요. 시계 보고 시간 됐으니까 억지로 드세요. 한 숟가락만 떠도 배가 부르다는 신호가 와요. 예전에 2공기 드시던 분이 반 공기도 힘들어하세요. 왜 이런 변화가 생겼을까요? 65세 이상 어르신 200명의 혈액을 채취해서 식욕 관련 호르몬을 정밀 분석했어요. 결과가 충격적이었어요. 식욕을 증가시키는 그렐린 호르몬이 젊은 사람의 절반 수준이었어요. 그렐린은 위에서 나오는 호르몬이에요. 배가 비면 뇌에 신호를 보내죠. 밥 먹으라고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신호가 약해져요. 배는 고픈데 뇌가 모르는 거예요. 반대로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 호르몬은 1.5배나 높았어요. 렙틴은 지방세포에서 나와서 뇌에 배부르다고 알려주는 호르몬이에요. 젊었을 때는 적당히 나왔는데 나이가 들면 과도하게 나와요. 조금만 먹어도 금세 배부르다고 느끼는 거죠. 천안에 사시는 김상철 씨가 바로 이런 케이스였어요. 올해 70세세요. 김상철 씨는 아침에 일어나서 배고프다는 느낌이 전혀 없대요. 예전에는 아침이 기다려졌는데 이제는 식사가 숙제 같아요. 점심도 마찬가지예요. 시계 보고 시간 됐으니까 어쩔 수 없이 드시는 거죠. 한 숟가락 뜨면 금세 배부르다는 신호가 와요. 의사가 설명해줬어요. 나이가 들면서 그렐린 호르몬 분비가 줄어든다고요. 후각 문제는 더 심각해요. 서울 아산병원 이비인후과에서 놀라운 연구를 발표했어요. 후각 기능이 50% 이상 떨어지면 식욕이 30% 감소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음식을 맛있다고 느끼는 건 80%가 냄새 때문이거든요. 실제로 코를 막고 사과와 양파를 먹어보시면 구별이 안 되거든요. 수원에 사시는 박문수 씨가 바로 그런 경험을 하셨어요. 올해 69세세요. 박문수 씨는 부인이 끓여주는 된장찌개를 정말 좋아하셨어요. 40년 동안 같은 손맛으로 끓여주신 된장찌개였죠. 냄새만 맡아도 기분이 좋아지고 두 그릇은 기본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된장찌개 냄새가 잘 안 났어요. 처음에는 부인이 뭔가 다르게 끓인 줄 알았어요. 된장을 바꿨나?
멸치를 다른 걸로 썼나 싶었죠. 하지만 문제는 박문수 씨의 코에 있었어요. 후각 검사를 해보니 정상인의 40% 수준이었어요. 된장찌개는 그대로인데 냄새를 못 맡으니까 맛없게 느껴진 거였어요. 미각도 함께 떨어져요. 혀에 있는 미뢰 개수가 나이가 들면서 줄어들거든요. 젊을 때는 1만 개가 넘었는데 70세가 되면 5천 개 정도로 반토막 나요. 특히 단맛과 짠맛을 느끼는 미뢰가 가장 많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음식이 밍밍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창원에 사시는 최영호 씨는 이런 변화를 몸소 경험하셨어요. 올해 72세세요. 최영호 씨는 음식에 소금을 점점 많이 치게 됐어요. 예전만큼 짠맛이 안 느껴지니까 더 넣게 되는 거였죠. 하지만 그러다 보니 혈압이 올라갔어요. 완전한 악순환이었어요. 침 분비량 감소도 큰 문제예요. 나이가 들면 침샘 기능이 떨어져서 침이 적게 나와요. 침이 적으면 음식을 씹고 삼키기가 어려워져요. 또한 침에는 아밀라아제라는 소화효소가 들어있는데 이것도 줄어들죠. 전주에 사시는 박정숙 씨는 이런 문제로 정말 고생하셨어요. 올해 69세세요. 박정숙 씨는 음식을 아무리 오래 씹어도 목으로 안 넘어갔어요. 물을 계속 마셔가면서 겨우 삼키셨대요. 한 끼 먹는데 1시간씩 걸렸어요. 당연히 식사가 괴로울 수밖에 없었죠. 그럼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한번 써주세요. 입맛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아직은 괜찮으신가요? 정말 솔직하게 알려주세요. 부끄러운 일이 아니거든요. 이 문제의 심각성을 알고 미리 대비하는 게 중요해요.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해결책이 분명히 있어요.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중에 최근에 살이 빠지신 분 계신가요? 주변에서 날씬해져서 좋겠다고 했나요? 혹시 기분이 좋으셨나요? 잠깐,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의도하지 않은 체중 감소는 시니어에게 가장 위험한 신호 중 하나거든요. 목포에 사시는 한금순 씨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올해 65세세요. 한금순 씨는 6개월 만에 몸무게가 15kg 빠졌어요. 주변 사람들이 다이어트 비법을 물어볼 정도였어요. 어떻게 그렇게 빨리 뺐냐고. 한금순 씨도 처음에는 거울 보면서 좋아하셨어요. 20년 전 입던 옷도 들어가고 사람들이 젊어 보인다고 하고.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어요. 계단 오르기가 점점 힘들어졌어요. 2층만 올라가도 다리에서 힘이 빠지는 느낌이었어요. 마트에서 장을 보고 오면 하루 종일 지쳤어요. 예전에는 장 보고 와서도 저녁 준비를 했는데 감기에 한번 걸리면 한 달씩 앓았어요. 면역력이 확실히 떨어진 거죠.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았어요. 결과를 보고 의사가 심각한 표정을 지었어요. 체중이 15kg 줄어든 게 아니라 근육이 사라진 거였어요. 지방은 2kg밖에 안 빠졌는데 근육이 13kg이나 사라진 거예요. 근감소증이라는 진단을 받았죠. 한양대학교 의과대학 노인의학과에서 무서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어요. 6개월 내에 체중이 5% 이상 감소한 시니어분들을 3년간 추적 관찰했어요. 결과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이런 분들의 3년 내 사망률이 일반인보다 3배 높았어요. 왜 이렇게 위험할까요? 체중 감소의 80%가 근육 손실이었거든요. 근육이 사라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첫 번째는 기초 대사량 급감이에요. 근육은 가만히 있어도 칼로리를 소모해요. 우리 몸의 칼로리 소모 공장 같은 역할이죠. 근육이 줄어들면 칼로리 소모도 줄어들어요. 그러면 더 적게 먹어도 배가 불러요. 악순환의 시작이에요. 포항에 사시는 조현숙 씨가 바로 그런 상황이었어요. 올해 73세세요. 조현숙 씨는 근육량이 20% 줄어들면서 기초 대사량이 30% 감소했어요. 예전에 절반만 드셔도 배가 불렀어요. 그러다 보니 더욱 식사량이 줄어들고 근육도 더 빠지고 완전한 악순환이었어요. 두 번째는 면역력 급감이에요. 근육에서 면역 단백질을 만들어내거든요. 면역글로불린이라는 항체 말이에요. 근육이 줄어들면 면역 단백질 생산이 감소해요. 작은 세균이나 바이러스에도 쉽게 감염되는 거죠. 창원에 사시는 최영호 씨는 체중이 10kg 빠진 후부터 감기에 자주 걸렸어요. 한 번 걸리면 2주 이상 고생하셨어요. 심지어 폐렴으로 입원한 적도 있었고요. 의사가 설명해 주더래요. 근육 감소로 면역력이 떨어진 거라고. 세 번째는 골밀도 급속 감소예요. 근육과 뼈는 함께 움직이거든요. 근육이 뼈를 자극해서 뼈를 강하게 만들어요. 근육이 줄면 뼈를 자극하는 힘도 줄어들어요. 골다공증이 빨리 진행되는 거죠. 울산에 사시는 이영자 씨는 체중이 줄어든 후 화장실에서 살짝 넘어져서 손목이 부러졌어요. 예전 같았으면 멍만 들었을 텐데 뼈가 완전히 부러진 거예요. 골밀도 검사 결과 정상인의 60% 수준이었어요. 네 번째는 인지 기능 저하예요. 뇌도 영양이 필요해요. 특히 포도당과 단백질, 오메가3 같은 것들이 중요하죠. 영양 섭취가 부족하면 뇌 기능이 떨어져요. 기억력, 집중력, 판단력 모두 영향받죠. 춘천에 사시는 최미숙 씨가 이런 변화를 겪으셨어요. 올해 66세세요. 최미숙 씨는 체중이 줄어든 후부터 깜빡하는 일이 많아졌어요. 약 먹는 것도 자꾸 까먹고 가스불 끄는 것도 잊어버리고 가족들이 치매 초기인가 걱정했어요. 하지만 영양 상태를 개선하니까 인지 기능도 함께 좋아졌어요. 다섯 번째는 우울감과 무기력감이에요. 영양 부족은 뇌의 신경 전달 물질에 영향을 줘요. 세로토닌, 도파민 같은 기분 좋게 하는 물질이 줄어들거든요. 그러면 우울하고 의욕이 없어져요. 안양에 사시는 서옥순 씨는 체중이 빠진 후 아무것도 하기 싫어졌어요. 사람 만나는 것도 귀찮고 TV 보는 것도 재미없었어요. 정신건강의학과에 갔더니 영양실조가 원인이었어요. 이렇게 입맛 없는 걸 방치하면 정말 위험해요. 하지만 희망이 있어요. 우리 몸의 감각을 다시 깨워주면 돼요. 여러분, 음식을 볼 때 가장 먼저 무엇이 눈에 들어오나요? 바로 색깔이죠. 우리 뇌는 정말 신기해요. 음식의 색깔만 봐도 맛을 미리 예상하거든요. 빨간 딸기를 보면 달콤함이 떠오르고 노란 바나나를 보면 부드러운 맛이 생각나죠. 이게 바로 시각적 식욕이에요. 시니어분들의 떨어진 입맛을 되살리는 열쇠가 여기에 있어요. 부산에 사시는 김정수 씨가 이 방법으로 완전히 달라지셨거든요. 김정수 씨 부인이 어느 날 콩나물국을 평소와 다르게 끓였어요. 예전에는 그냥 하얀 콩나물국이었는데 이번에는 빨간 실고추와 초록 고추를 넣었어요. 김정수 씨가 식탁에 앉아서 국그릇을 보는 순간이었어요. 어라, 뭔가 다르네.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워 보인다고 하시더래요. 한 숟가락 떠서 드시는데 군침이 도는 거예요. 그날 저녁 콩나물국 한 그릇을 다 드셨어요. 몇 달 만에 처음이었죠. 왜 이런 변화가 생겼을까요? 동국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정말 흥미로운 실험을 했어요. 65세 이상 어르신 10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한 그룹에는 하얀색 음식만 드시게 했어요. 흰쌀밥, 흰 국수, 하얀 국물. 다른 그룹에는 같은 음식에 빨간색, 초록색을 넣어서 드시게 했어요. 2주 후 결과가 놀라웠어요. 색깔이 있는 음식을 드신 그룹의 섭취량이 평균 40% 더 많았어요. 왜 빨간색이 이렇게 효과적일까요?
빨간색은 식욕을 자극하는 대표적인 색이거든요. 진화론적으로 보면 빨간 과일은 익었다는 신호예요. 달고 영양가 높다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 뇌는 빨간색을 보면 자동으로 먹고 싶다는 신호를 보내요. 고추의 빨간색을 보면 뇌에서 자동으로 침 분비를 늘리라는 신호를 보내거든요. 또한 매운맛에 대한 기대감도 생겨요. 미각이 깨어나는 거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실고추는 매우지 않아요. 색깔 효과만 얻고 맵지 않게 할 수 있거든요. 인천에 사시는 김순자 씨는 모든 국물 요리에 실고추를 넣으세요. 된장찌개, 미역국, 시금치국 모두요. 김순자 씨 말씀이 국물만 봐도 먹고 싶어진다고 하세요. 초록색도 정말 중요해요. 초록색은 신선함을 나타내는 색이에요. 자연스럽게 식욕을 돋워주죠. 파, 고추, 깻잎 같은 초록 채소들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해요. 대구에 사시는 이동규 씨는 콩나물국에 파를 듬뿍 넣어서 드세요. 파의 초록색과 알싸한 향이 식욕을 확실히 자극해줘요. 또한 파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소화도 도와주거든요. 그럼 왜 하필 콩나물국일까요? 콩나물은 입맛 없는 시니어분들에게 완벽한 식품이에요. 첫째, 소화가 정말 잘 돼요. 콩나물은 부드럽고 섬유질이 적당해요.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든든함을 줘요. 치아가 좋지 않으신 분들도 쉽게 드실 수 있고요. 천안에 사시는 김상철 씨는 틀니 때문에 고기는 못 드시는데 콩나물국은 잘 드실 수 있어요. 둘째, 영양가가 훌륭해요. 콩나물에는 양질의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어요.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들어있죠. 비타민C와 엽산도 풍부해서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요. 칼로리는 낮으면서도 포만감은 충분해요. 수원에 사시는 박문수 씨는 콩나물국 한 그릇으로 든든하게 한 끼를 해결하세요. 예전에는 밥 반 공기도 먹기 힘들었는데 지금은 밥 한 공기까지 드실 수 있어요. 셋째, 수분 보충에도 최고예요. 시니어분들은 갈증을 잘 못 느끼세요. 탈수 위험이 높거든요. 국물 요리를 드시면 자연스럽게 수분도 보충되죠. 고추를 넣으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고추의 캡사이신이라는 성분이 미각과 후각을 동시에 자극해요. 매운맛이 혀를 자극하면 침 분비가 늘어나요. 침이 많이 나오면 당연히 소화가 잘 되죠. 전주에 사시는 박정숙 씨는 고추를 넣은 콩나물국을 드시고 나서 확실히 입맛이 돌아왔다고 하세요. 하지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너무 맵게 하시면 안 돼요. 시니어분들은 위가 예민하거든요. 살짝 얼얼한 정도면 충분해요. 고추 반 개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 씨는 꼭 빼고요. 씨가 들어가면 너무 매워져서 오히려 못 드실 수 있어요. 온도도 중요해요. 뜨거운 음식은 향이 더 잘 나와요. 후각이 떨어진 시니어분들에게는 이런 향 자극이 꼭 필요하거든요. 춘천에 사시는 최미숙 씨는 뜨거운 콩나물국 한 그릇 드시고 나면 온몸이 따뜻해져서 다음 끼니에 대한 기대감도 생긴다고 해요. 조미료도 적절히 사용하세요. 마늘, 생강, 파, 양파 같은 천연 조미료들 말이에요. 이런 재료들은 향이 강해서 후각을 확실히 자극해줘요. 안양에 사시는 서옥순 씨는 콩나물국에 마늘을 많이 넣어서 끓이세요. 마늘 향 때문에 식욕이 돈다고 하세요. 또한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소화를 도와줘서 속도 편하대요. 이제 실제로 콩나물국을 어떻게 끓이는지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입맛 없는 시니어분들을 위한 특별한 레시피거든요. 재료부터 준비해볼까요? 콩나물 200g, 실고추 1개, 초록고추 반 개, 파 1대, 마늘 3쪽, 그리고 멸치 10마리, 다시마 1장, 소금 반 티스푼, 참기름 1티스푼. 이게 전부예요. 특별한 재료는 하나도 없어요. 먼저 육수부터 만들어야 해요. 팬에 멸치를 넣고 중불에서 2분간 볶아주세요. 비린내를 없애기 위해서예요. 물 700ml에 볶은 멸치와 다시마를 넣고 15분간 끓이세요. 팔팔 끓이시면 돼요. 육수가 끓는 동안 재료를 준비할게요. 콩나물은 찬물에 한번 헹구세요. 지저분한 껍질이나 상한 것들만 골라내면 돼요. 너무 오래 씻으면 비타민C가 빠져나가니까 빨리 헹구시는 게 좋아요. 실고추와 초록 고추 준비가 핵심이에요. 꼭지를 떼고 반으로 갈라서 속에 있는 씨를 다 빼내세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씨가 들어가면 너무 매워져서 드시기 어려워요. 그리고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너무 굵게 썰면 식감이 거칠어져요. 창원에 사시는 최영호 씨는 처음에 씨를 안 빼고 넣었다가 너무 매워서 다 못 드셨어요. 그 후로는 씨를 꼼꼼히 빼고 넣으시는데 딱 좋은 맛이 난다고 하세요. 파는 송송 썰어주세요. 너무 크게 썰면 목에 걸릴 수 있거든요. 마늘은 곱게 다져주세요. 편으로 썰면 드실 때 씹히니까 다지는 게 좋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끓여볼까요? 육수가 팔팔 끓으면 멸치와 다시마를 건져내세요. 그리고 콩나물을 넣어주세요. 다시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중불로 줄이고 정확히 5분간 끓이세요. 너무 오래 끓이면 콩나물이 흐물거려져요. 울산에 사시는 이영자 씨는 타이머를 맞춰서 정확히 5분만 끓이세요. 그러면 적당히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다고 하세요. 5분 후에 준비한 고추들을 넣으세요. 실고추와 초록 고추를 모두 넣고 1분만 더 끓이세요. 고추는 오래 끓이면 색깔도 변하고 맛도 쓰레져요. 마지막에 다진 마늘과 썬 파를 넣으세요. 마늘은 너무 오래 끓이면 쓴맛이 날 수 있어서 마지막에 넣는 게 포인트예요. 소금으로 간을 맞추는데 여기서 중요한 팁이 있어요. 시니어분들은 짠맛을 잘 못 느끼니까 평소보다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하지만 고혈압이나 심장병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세요. 목포에 사시는 한금순 씨는 소금 대신 국간장을 쓰세요. 국간장이 더 부드럽고 깊은 맛이 난다고 하세요. 마지막에 참기름을 한 방울 떨어뜨리세요. 참기름 향이 후각을 확실히 자극해서 식욕을 더욱 돋워줘요. 자, 이제 완성됐어요. 하지만 먹는 방법도 정말 중요해요. 한 번에 많이 드시려고 하지 마세요. 부담스러우니까요. 포항에 사시는 조현숙 씨는 콩나물국을 작은 그릇에 덜어서 드세요. 한 그릇 다 먹으면 성취감도 느끼시고 기분이 좋아져서 또 한 그릇 더 드실 수 있어요. 온도 조절도 신경 쓰세요. 너무 뜨거우면 혀가 데어서 맛을 제대로 못 느껴요. 적당히 식혀서 후 불지 않고 드실 수 있을 정도가 좋아요. 드시는 속도도 천천히 하세요. 급하게 드시면 소화가 안 돼요. 한 숟가락 떠서 천천히 씹으면서 드세요. 콩나물의 아삭한 식감도 느끼시고 고추의 알싸한 맛도 음미해보세요. 밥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돼요. 콩나물국의 시원하고 개운한 맛이 밥맛을 살려주거든요. 밥도 평소보다 훨씬 맛있게 느껴지실 거예요. 김치와도 정말 잘 어울려요. 김치의 새콤한 맛이 입맛을 더 돋워주거든요. 하지만 너무 많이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까 적당히 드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함께 알아봤어요. 입맛 없는 문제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는 것부터 시작해서 구체적인 해결책까지요. 다시 한번 핵심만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입맛 없는 건 그냥 나이 탓이 아니에요. 65세 이상 어르신의 60%가 후각 기능이 떨어져요. 호르몬 변화, 후각 저하, 미각 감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둘째, 방치하면 정말 위험해요. 체중의 15% 이상 감소하면 생명 위험까지 갈 수 있어요. 근육 손실, 면역력 저하, 골다공증, 인지 기능 저하, 모든 게 도미노처럼 연결되는 거죠. 셋째, 해결의 열쇠는 감각 자극이에요. 시각, 후각, 미각을 동시에 자극하면 잠자던 식욕이 깨어나요. 콩나물국에 빨간 실고추와 초록 고추 넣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변화가 있어요. 넷째, 소량씩 자주 드시는 게 핵심이에요. 하루 3번 많이 드시려고 억지 부리지 마세요. 5번에서 6번 나눠서 부담 없이 드시는 게 훨씬 좋아요. 그럼 오늘부터 어떻게 실천하실 건가요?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오늘 저녁 콩나물국 끓이기예요. 마트 가셔서 콩나물 한 봉지, 실고추 몇 개, 초록 고추 한두 개만 사오세요. 두 번째 단계는 색깔에 신경 쓰기예요. 앞으로 모든 음식에 빨간색이나 초록색을 조금씩 넣어보세요. 김치찌개에 파를 더 많이 넣는다든지, 된장국에 고추 조금 넣는다든지요. 세 번째 단계는 식사 횟수 조정하기예요. 하루 3번 억지로 많이 먹기보다는 5번에서 6번 조금씩 나눠 드세요. 네 번째 단계는 가족과 함께하기예요. 혼자 드시면 재미없어요. 대화를 하면서 드시면 식사 시간이 즐거워져요. 다섯 번째 단계는 변화 관찰하기예요. 매일 체중계에 올라가 보세요. 조금씩이라도 늘어나면 성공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섯 번째 단계는 다양하게 응용하기예요. 콩나물국 말고도 미역국, 시금치국, 무국 모두 고추와 파를 넣으면 훨씬 맛있어져요. 일곱 번째 단계는 긍정적 마인드 갖기예요. 입맛 없다고 우울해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달라질 거라는 기대감을 가지세요. 나이가 들어서 입맛이 없는 게 당연한 일이 절대 아니에요. 충분히 개선할 수 있는 문제거든요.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실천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해주세요. 댓글로 콩나물국 만들어 드신 후기도 꼭 들려주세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정말 궁금해요. 이 영상을 가족들이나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입맛 없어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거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소화에 좋은 다른 음식들도 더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맛있는 식사하시고 건강하세요.